실내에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토네이도건으로 매장 안에 들어오기 전에 실내를 한번 다 풀어냈습니다. 풀어내는 게 아니죠. 일단은 먼지가 박혀있는 먼지를 위로 띄워가지고 좀 이따가 좀 먼지 좀 가라앉고 나면요, 매장에 넣어서 이제 진공청소 브러쉬하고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뭐 빨아당길 생각입니다. 벤츠 씨엘에스 사백 디입니다. 어, 손님께서 너무 더러워서, 예, 연락 오셨을 때 너무 더럽다고 하셨는데, 아니나 다를까 어, 외, 외부도 더럽고요, 휠도 더럽고 실내도 그렇습니다. 손님의 요구사항은 일단 내부보다는 외부라고 하셨는데, 아, 외부, 내부보다는 실내보다는 실외가 더 더럽다고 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실내도 더러워요. 그리고 손님께서도 시트에 기름기가 있게 좀 해달라 했는데 기름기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차에 때가 많이 타 있습니다, 시트에. 그래서 시트 클리닝을 좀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어, 가죽 코팅제나 아니면 다른 거 가죽 뭐 보습제, 보습제 바르든지 아니면 제가 손님께 여쭤보고 원하시는 걸로 보습제 바르게 되면 좀 약간 기름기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런 보습제보다는 손님이 청바지 자주 입으신다니까, 예, 코팅제도, 예, 괜찮을 것 같고요. 일단 손님하고 이야기해서 그걸 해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바깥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밖에서 토네이도건을 이용해서 일단 먼지를 위로 좀 띄웠습니다. 띄웠고 이제 실내 이제 청소기로 이용해서 실내 먼지 제거를 하고요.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가죽하고 실내 쪽 클리닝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. 물론 저번처럼 뭐 두 시간에서 한 두 시간 반까지 생각합니다. 그리고 외부는 뒤에 터-, 어, 뒷범퍼 쪽에 스크래치 좀 있어요. 손님께서 그걸 좀 잡아줄 수 있으면 잡아달라고 했는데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세차하면서 시간이 되면은 그거까지 해드리고요. 휠이 지금 엉망이라서 휠도 지금 벤츠 차량 중에서 휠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휠입니다. 저기 닦기 힘든 휠이거든요. 뒤 안쪽이 폭, 어, 턱이 있어가지고 림, 저 안쪽까지, 휠 안쪽까지 다 닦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일단 닦는 데까지는 좀 닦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생각인데, 아무래도 철분 제거제를 쓸 것인지 아니면 휠 클리너를 쓸 건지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요. 하면서 아, 일단은 밥도 아직 점심을 아직 못 먹었는데 일단은 주문을 해놨거든요. 오는 동안에 좀 살살 해보려고 합니다.
일단 손님께는 예, 여섯 시 차 출고하는 걸로 말씀드릴 거예요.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간 정도 남아 있으니까 부지런히 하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Losing time, I'm fading fast. I just wanna make it last. Try to let go of the past. I close my eyes, embrace the blast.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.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. What's my purpose? What do I grab? A slippery surface, a heart attack. And sometimes
작업 마쳤고요. 어, 도장을 확인해 보니까 앞쪽, 예, 전부 다, 다 데미지가 먹은 차량이고요. 앞쪽, 어, 옆에 도, 조석 쪽 문자부터 시작해서 뒷범퍼까지, 그리고 뒤에 트렁크까지. 어, 한마디로 말해서 운전석 쪽, 운전석 쪽 휀다, 운전석 도어, 운전석 뒤에 리어도 요거 하고 그다음에 휀다까지는, 그 다음 루프, 오, 다섯 판이네요. 열세 판 중에 다섯 판은 지칠이고요. 나머지는 <laughs> 전부 다, 다 도색입니다. 어, 사이드 스커트, 아, 사이드 스커트 같은 경우도 이쪽은 지금 다 먹었고요. 저쪽은 지금 괜찮은 지칠이고요. 와, 스크래치가 좀 심합니다. 그래서 저 운전석 쪽 비해서 조석 쪽이 아무래도 도장이 약하니까요. 그래서 스크래치 좀 심한데 에스알피로 싹 정리를 했는데 금방 지워져요. 그 정도로 도장이, 예, 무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스크래치 잘 생기겠죠. 일단은 실내는 가죽 클리닝 하고요. 그리고 예, 코팅까지 좀 해드릴 거예요. 바깥에는 가볍게 정리만, 도장면 스크래치 가볍게 쳤는데 중벌에 에스알피 갖고 쳤는데도 어, 광택기 말고 샌딩기 이용해서 에어 샌딩기로 쳤는데도 예, 스크래치가 다 제거될 정도로 도장이 무릅니다. 어쩔 수 없, 없죠. 일단 작업은 거의 네 시간, 점심 먹는 시간 빼면은 네 시간 걸렸네요.